FA 시장에서 타자 최대어는 단연 강백호입니다. 당연히 영입 경쟁이 엄청나고 몸값도 비쌀 겁니다. 하지만 변수가 하나 있는데 메이저리그 진출 이야기가 솔솔 피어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변수 없이 정상적으로 FA 시장에 나오기만 한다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강백호는 공격력 보강을 원하는 모든 팀들의 영입 대상 1순위입니다. 통산 8시즌 동안 3할이 넘는 타율과 OPS 0.876, 136개 홈런과 565타점을 기록한 27살의 젊은 타자에게 군침을 흘리지 않을 팀이 없는 겁니다. 특히 롯데의 경우 지난 2024년 팀 홈런 8위였다가 2025년에는 급기야 리그 유일의 두 자릿수 팀 홈런을 치고 리그 꼴찌로 내려앉은 팀입니다. 따라서 강백호의 장타력이 보강된다면 팀 전력에 큰 도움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이런 상황임에도 강백호 영입에 대해서 적극적인 찬성을 안 하는, 아니 반대하는 의견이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이런 의견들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강백호의 수비 포지션이 애매하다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강백호의 주 포지션이 뭔지 딱 떠오르지도 않습니다. 커리어 통산 1루수로 가장 많이 나왔고 좌익수와 포수까지 두루 보긴 했는데 그나마도 2022년 이후에는 한 시즌 통틀어서 수비로 출장한 경기가 35경기가 최다일 정도로 최근에는 실질적인 지명타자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수비 포지션에 대한 지적이 있는 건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발상의 전환을 해보면 어떨까요? 강백호를 영입해서 포수로 쓰는 겁니다. 실제로 강백호는 서울고 시절 수비 포지션이 포수였죠. 그리고 프로에 들어와서도 주전 포수까지는 아니지만 포수 경험이 있습니다. 특히 2024년과 2025년 적지 않은 이닝을 기록했고요. 물론 장성우의 노쇠와 그리고 마땅한 백업 포수가 없었다는 KT의 팀 사정이 맞물린 결과기도 했지만 중요한 것은 강백호가 포수로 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현재 롯데 포수진은 어떻습니까? 유강남, 정보근, 손성빈의 구성인데 냉정하게 강백호가 주전까지는 아니더라도 백업 포수로서의 활용은 가능한 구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수비 포지션이 애매해서 강백호 영입이 중복자원 영입이고 팀 전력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의견이 많아가지고 한번 발상의 전환을 해봤는데요. 솔직히 강백호를 영입해서 쓰겠다는 의지만 있으면 성장의 부침을 겪고 있는 나승엽 대신 1루수로도 쓰면 되고, 장타력 없는 황성빈 대신 좌익수 넣어도 되고, 전준우의 체력 안배를 할 때 지명타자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쓰임새가 있다라는 판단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메이저리그 진출이라는 변수만 아니라면 롯데 공격력에 큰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강백호를 이번 FA 시장에서 꼭 영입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